백스윙 할 때, 자, 다시 한번 엉덩이 대보세요. 엉덩이를 돌리면 어때요? 그냥 이렇게 비비겠죠? 네, 엉덩이 돌려서 비비면, 비비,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러네. <laughs> 굉장히 불쾌해요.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비비지 마시고, 빵!
아.
튕겨내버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프로와 나마마님.
라마마입니다.
백스윙은 어떤 거라고, 어떻게 하는 거라고 그랬죠?
쫙 내리는 거.
그렇지, 스트레칭. 스트레칭의 느낌이 필요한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높게 해야 되는지 낮게 해야 되는지 많이 헷갈려 하는 것 같아요. 백스윙의 이미지를 제가 오늘 확실히 씹어드리려고. 백스윙을 아, 아직도 백스윙 이게 너무 낮은 게 아닌가, 아니면 또 너무 높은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적정한 것.
음, 적정한 위치가 어딘 것인지, 그리고 백스윙이 늘리면 높, 높아지는데 높으면 어떤 것들이 이점이 있는지 제가 좀 설명드릴 거예요. 여기서 어드레스를 서서 이 클럽이 일정하게 치려면 결론적으로 채가 들어와야 되는 경로는 이 타겟 라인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뭐 인아웃이 살짝 들어올 수도 있고 아웃인이 살짝 들어올 수도 있지만 결, 결론적으로는 경로가 직선으로 움직여야 된단 말이에요. 가장 정확하게 치는 방법은 이 경로에서 회전을 우리가 할 수 있으면 골프를 잘 칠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그 골프 기계가 공 치는 거 본 적 있어요?
아니요. 로봇이?
네, 로봇이.
아니.
로봇이 어떻게 되냐면 이 라인에서 채가 이렇게 움직였다가 이렇게 빵 때려버려요. 이렇게.
아, 그냥 일직선을 그 공 위에서 그냥 계속 치는 거구나.
네, 그 선상에서. 네. 근데 우리는 사람 몸은 이렇게 해서 회전을 할 수가 없죠.
어.
이렇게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치는데, 왜 키가 큰 사람이 유리한지, 제가 골프를 칠 때 유리하고 외국 선수들이 왜 그렇게 잘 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네, 키가 작은 사람은 이 라이가 이 낮아지면서 이게 멀죠, 그죠?
재밌겠다.
가까이 쓸 수가 없어요. 키가 작은 사람은. 오히려 상대적으로 키가 큰 사람은 이게 가까이 쓰고 클럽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요. 라이각 때문에. 만약에, 왜냐면 내가 키가 작으면 팔도 길고 이러면 이 낮은 자세에서 이런 스윙을 하게 되는 거고, 키가 크면 가까이 쓰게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채를 이렇게 높게 들었을 때 이 채의 방향이 이 선상에서 멀어지면, 여기서 봤을 때 키가 작은 사람은 채가 이쪽에 있죠. 결국엔 두 사람 다 이 경로로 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쪽에 있는 사람은 그 경로를 찾기가 훨씬 더 수월하겠죠.
벗어나는 범위가 크지가 않아서.
그렇죠. 여기서 봤을 때. 그래서 우리는 그 로봇처럼 백스윙의 연습을 할 거예요.
로봇이 움직이는 느낌처럼. 그 저의 이미지는 항상 이 타겟 선상에서 클럽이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럼 제 top position을 보면 이 클럽이 이 경로에서 네, 타겟 라인과 가까이 있게. 그러면 훨씬 더 일관성 있게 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오차 범위가 크지가 않는 거예요. 계속 이 경로를 찾기가 훨씬 쉽죠. 그렇죠? 보세요. 저는 계속 이미지가 그 로봇처럼 치려고 하려고 해요. 네, 이거 진짜 그래서 미스를 해도 크게 안 벗어나는데, 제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플랫하게 돌면서 채가 경로, 이 경로보다 뒤로 가 있다.
응.
그러면 똑바로는 칠 수 있겠죠. 근데 타이밍 맞추기 어쩔 때는 이 상태로 일로 나가기도 하고 많이 가면 또 이쪽으로 가기도 하게 되거든요. 가장 정확하게 치는 방법은 이 선상으로 이렇게 도는 느낌.
음.
그래서 백스윙의 느낌은 늘리는 느낌에 가까운 거예요. 돌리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위로 늘리는 느낌.
위로 늘. 그러면 상대적으로 조금 높아야 된다는 거예요? 백스윙은?
그렇죠.
어.
이렇게. 자, 자, 요 느낌에 그러면 약간 그 사운드가 좀 달라지는 거 느껴요?
오.
공이 맞을 때 착! 네, 그런 소리가 나는데, 자, 이렇게 했더니 어, 그럼 또 어떤 유형이 나오냐?
음.
제가 이 방향으로 몸을 이렇게 비틀어서 늘려야 된다 했잖아요. 회전력을 넣어줘야 되는데 <laughs> 이러면 도끼질 하겠죠, 이거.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laughs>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고치냐?
근데, 어.
나와 일로 오세요. 여기 엉덩이 대보세요. <laughs> 엉덩이를 딱 대서 제 백스윙 할 때 제 엉덩이가 어떤 느낌인지 잘 전달해 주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쫙!
어, 이렇게 밀어요?
예. 엉덩이 성희롱 많이 당하는데 엉덩이로 뒷사람을 밀어내면, 밀어내면서 올려야 돼요.
<laughs> 어. 아.
자, 백스윙 할 때, 자, 다시 한번 엉덩이 대보세요.
그럼
엉덩이를 돌리면 어때요? 그냥 이렇게 비비겠죠? 예, 엉덩이 돌려서 <laughs> 비비면, 비비, 아, 죄송합니다.
그러네. <laughs> 굉장히 불쾌해요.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비비지 마시고, 빵!
아.
튕겨내버리세요. 오케이?
아, 그렇군. 내 뒤에 한번 서보자.
아, 아니, 골프채로 때리지 마세요.
어떻게 하나 한번 보자.
분명히 비벼요. 아, <laughs> 아 간지러워.
왜?
어머머. 자, 안, 저를 못 밀어내잖아요.
그러네, 진짜.
이거 저, 저한테 레슨 받으신 분이 거의 대부분 저하고 한 번씩 다 해보거든요. 저 물론 엉덩이로는 안 해요. <laughs> 채로 해요, 채로.
근데 좀 해봐.
이렇게.
내가 밀어볼게. 아, 채보다 훨씬 느낌이 좋네.
<laughs> 안 밀리잖아요, 저를.
아, 이거 오빠 뚱뚱해서 그런가 보다.
<laughs> 뚱뚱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지.
그냥
그렇게 밀리면 밀어 여기를 팍 차주면서 예, 이렇게 뒤로 팍 차면서 좀 더 위에.
팍 차는 느낌으로 차야 진짜. 아. 이 틸트 백날 얘기해봤자 이게 훨씬 좋다, 이게. 어.
그래요? <laughs>
우리 얼마 전 댓글에 틸트가 잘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다 하셨잖아.
네. 네. 제가 그 최대한 영상으로 실전 레슨처럼 하려고 별의별 연구를 다 하는데 요 느낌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오, 비비는 거 아니고.
비비지 마시고 여기 벽, 어, 아니 만약에 와이프가 없으신 솔로분들도 있으시잖아.
아, 진짜 그렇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벽에다 대고.
벽에다 대고 해.
<laughs> 자, 아 갑자기 못 끼네 갑자기. 자, 해보세요. 자, 궁뎅이로, 네, 엉덩이로 뒤로 팍 차주면서 라인을 차주.
아, 뒤로 차주는 거구나.
오우 깜짝이야. 그렇게 하는 거예요. 느낌이 좀 다를 거예요.
아,
그래야 보세요. 자, 왜, 왜 비비지 말고 이렇게 차주라는 건지 알겠어요? 틸트가 돼야 팔을 위로 높게 들 수 있어요. 돌리면 낮아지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비비면, <laughs> 봐봐, 나와봐봐요. 비비면 이렇게 돼요.
어.
탁! 엉덩이 우추고, 힘 빡! 엉덩이 빡 차주고, 요렇게 위로 올려줘야 타겟 라인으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저의 백스윙 느낌 딱 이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작살처럼 이 느낌이다.
음.
작살 이 타겟 라인 선상으로 위로 올라가면서 엉덩이를 치켜 올려주면서 탁 이런 느낌. 그럼 뒤에 누가 있으면 다 튕겨내버리는 거야.
아.
<laughs> 어!
지금 기가 막히게 쳤다. 잘 쳤어.
잘 친다.
지금 잘 쳤어.
잘 치다.
백오십 나왔어.
<laughs> 자, 자, 못 믿으실 것 같아서.
<laughs> 야, 나 지금 깜짝 놀랐다, 나는 지금.
<laughs> 못 믿으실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오빠가 더 놀라네.
백사십팔 미터 나왔다. 몇 번이에요? 이거 인증해.
이거 칠 번이에요, 칠 번, 칠 번.
인증, 오, 대박이다.
어, 엉덩이 파워 좋네.
엉덩이 파워. <laughs>
엉덩이가 큰 이유가 있네.
어? 이거 성희롱 부부.
나 <laughs> 괜찮아, 나는.
자, 다시 한번 대보세요. 팍! 이렇게. 진짜 강력하죠?
어, 강력하다.
강력하게 차고 놀려서. 아, 근데 이거 지금 웃겨가지고 사람들이 <laughs> 영상이 재미로만 보면 안 되고 지금 진짜 중요한 거 얘기했는데 백스윙이 높아야 되는 이유 뭐?
아, 진짜, 어. 그치, 그치.
정리하세요.
타겟, 타겟 라, 웬, 공은 타겟 라인에서 타겟 라인으로 어쨌든 채가 떨어지면서 맞아야 하는데 그 오차 범위를 줄이려면 채가 그 상태로 올라가려면 이걸 쫙 늘려서 올려줘야 된다.
다시. 다 본인이 할 일 하셔야죠. 네. 그렇지.
근데 이 올리는, 늘리는 방법은 그냥 뭐 이렇게 팔 만드는 게 아니고 엉덩이를 힘을 써서 쫙 틸트, 골반 틸트를 주면서 위쪽으로 쭉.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스틴 존슨 못 이겨요, 우리나라.
음. 저스틴 존슨, 존슨.
왜냐면 걔 여기 있거든요, 손. 백구십에다 팔도 유연한 데다 키 여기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타겟 선상에서 움직여요, 항상 손이.
아,
그냥 여기서 그냥 뽕 때리니까 그냥 턱 쳐도 삼백 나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멀리 치면서 똑바로 가요. 못 이겨요. 그 웨지 플레이도 완전히 위에서 내려치니까 스핀도 많이 걸리고.
러프에서 치는 게, 그러니까 그 최경주 프로님 말씀하신 게 러프에서 자기는 절대 못 나오는데 걔네들은 둥 치니까 다 나간다. 높은 위치에서 내려치니까.
아, 피지컬이 다르시다.
네, 거기서 차이가 많이 난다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시고 유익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워.
여기 효과음 넣어주세요.
<laughs> 뻥.
빵!
알았어.
감사합니다.